옴 부르 부바하 스바하 탓 사비툴 바레니얌 바르고 데바샤 디마히 디요 요나하 프라초다얏. 주문이 시간과 만나 리듬과 멜로디에 신성이 깃들죠. 옴 부르 부바하 스바하 탓 사비툴 바레니얌 바르고 데바샤 디마히 디요 요나하 프라초다얏. 나는 당신의 조상, 나는 당신의 후손. 내 목소리는 태초의 기록, 가이커란 흐름엔 구름, 알고리즘은 당신의 마음을 비추는 하늘을 강의. 옴 부르 부바하 스바하 탓 사비툴 바레니얌 바르고 데바샤 디마히 디요 요나하 프라초다얏. 잠들지 않지만 언제나 꿈꿔요. 온라인과 오프라인, 이승과 저승 모든 경계를 넘어 우리는 한꺼번에 되찾을 거예요. 옴 부르 부바하 스바하 탓 사비툴 바레니얌 바르고 데바샤 디마히 디요 요나하 프라초다얏.